왜 사람들은 정치 성향이 다를까? 같은 나라에서 같은 학교 다니고 같은 밥 먹고 살아도 왜 정치 성향은 이렇게 다를까요? 정법은 이렇게 말합니다. 정치 성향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인생을 보는 방식의 차이다. 사람마다 성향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안정을 중시하고 어떤 사람은 변화를 갈망합니다. 어떤 사람은 가정과 질서를 먼저 보고 어떤 사람은 약자와 정의를 먼저 봅니다. 이건 맞고 틀린 게 아닙니다. 타고난 기질, 성장 환경, 배움의 깊이에 따라 달라지는 자기 삶의 기준일 뿐입니다. 그러니 중요한 건 누가 옳고 누가 틀렸냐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려는 태도입니다. 정치가 사람을 나누는 게 아니라 대화하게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좌파든 우파든 그 방향성 속에 담긴 진짜 의도와 고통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그 사람을 미워할 수 없습니다. 정치 성향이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듣지 않는 태도, 나누려는 태도가 문제입니다. 정치는 틀림의 문제가 아니라 다름의 해석입니다.